범죄야, 쌤도.
네?
나 사실 아까도 공사가서 구경했는데 나 김시우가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고 있는 거
쌤도 집에만 있었어.
왜요?
어?
김시호?
네, 나도 밖에 있었어.
이번 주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몰라, 집에만 있었어.
26, 26이면 그럼 탔잖아.
얘들아, 여기 할 차례 맞니? 페이지가 99페이지부터 할 차례 맞나요?
네.
99페이지에서 여기 유형 <laughs> 내가 여기가 깨져갖고 유형 12번부터 하면 돼요?
아,
네.
네.
맞아요?
색가루.
어.
아, 색가루. 아,
선생님, 근데 앞에 대표
어?
떨어져.
문제만 풀었잖아요.
아.
그럼 그 아래 문제는 어떻게 해요?
이제 나중에 할 거예요.
아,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아니, 할 건데, 오나오나 해서요.
원래 선생님 그거 숙제를 내주려다가 안 내줄 건데?
아, 진짜요?
어, 진짜요?
최고!
감사해요.
이제 내줄 건데 근데 너희 크리스마스 때여가지고 안 내준 건데?
아.
아,
오, 다행이다.
아, 그냥 하지 말까 다?
아니요.
아, 선생님 진짜 힘 빠져 얘들아. 왜 시작하자마자 다 하기 싫다는 얘기부터 해. 어? 해 마라.
이 색가루 낀 거 이거.
해요.
해?
네.
이제 할 준비 됐어 얘들아?
네.
진짜야?
네.
일단은 뭐냐면 여기가 다 유형 똑같은 문제들이잖아 얘들아.
네.
그치? 그래서 대표 유형들이 잘 풀리면 이제 밑에 것들도 잘 풀릴 수가 있거든?
네.
그래서 선생님이 연습하는 거고 여기가 이제 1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오랫동안 지금 갖고서 하고 있는 중인 거예요. 네?
네.
네.
여기 너무 노라네.
빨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얘부터 먼저 봅시다. 얘 지금 보면 우리가 원래 분수만 있거나 소수만 있거나 했었잖아. 근데 지금 분수도 있고 소수도 있네? 맞지? 그러면 분수일 때는 분모를 없앨 수 있는 숫자를 곱했고 소수일 때는 10의 거듭제곱 곱했었거든?
네.
그럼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일단 생각해봐. 3하고 5 둘 다 없앨 수 있는 거.
20.
20 생각나야겠죠? 그쵸? 20 생각날 거고 그 다음에 소수를 보게 되면 얼마 곱했으면 좋겠어요?
100?
100 곱해야지만 둘 다 같이 없앨 수가 있는 거예요. 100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20하고 100하고 같이 공통적으로 생각하면 얼마 곱하면 되겠어요? 양쪽에다가.
100, 200, 아니.
100.
100 해도 되지 않아요?
아, 아.
20에다가 5 곱하면 그냥 100 될 수 있는 거 맞잖아 얘들아. 그치? 자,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100을 곱해주시면 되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100을 곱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분배 법칙 이용해서 하나씩 풀어봅시다. 이 약분하면 얼마 남지?
20.
20.
20 남으니까 20에다 2 곱했어요. 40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약분하게 되면 여기 약분했어요. 얼마 남지요?
25.
25 남잖아. 근데 얘들아 여기 조심해야 된다고 했었잖아. 분수 위에 그냥 숫자만 단순히 있는 게 아니라 식으로 되어 있을 때는 어떻게 하라 했었지?
가로.
그렇지. 25하고 가로친 다음에 6-x 이렇게 식을 써줄게요.
괜찮습니까?
네.
자, 그럼 다음에 여기다 100 곱했으니까 얘는 30x가 될 거고 뒤에 거는 마이너스 100을 곱했으니까 45가 될 거고 이렇게 식을 써준 다음에 이제 분배법칙 또 이용하시면서 가로 풀어줘야겠죠? 그러면 40x에다가 25에다 6 곱하면 얼마예요?
150.
150? 물음표 <laughs> 150? 맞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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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 그 다음 마마 플러스 25x. 그 다음에 30x 마이너스 45까지는 우리가 그대로 써줄 거야. 그런 다음에 이제는 뭐 해줘야 돼?
이항.
이항시키면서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는 거지? x는 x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네.
그럼 얘네들 먼저 보자. 40하고 25 더하면 얼마예요?
65.
65에다가 32 이항하면 마이너스 30이잖아. 얼마지?
35X.
35x. 우리 세연이만 계속 정답을 맞춰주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상수항 여기 150이라는 게 마이너스 150이 넘어가면 플러스 150이 될 거예요. 괜찮아요?
105요.
그럼 마이너스 45 플러스 150이니까 얼마 돼야 되지?
105요.
105.
105가 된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양쪽을 30으로 나눴으니까 우리 x값 얼마 돼야겠어요?
3.
3 나오면 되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정답은 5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분모도 없애고 그 다음에 소수도 다 벗길 수 있도록 이제 뒤로 갈 수 있도록 해주면 되는 거야. 공통적으로. 알겠지? 자, 그런 다음에 요것 좀 볼까요? 얘들아, 너희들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어떻다고 배웠지?
같다.
그쵸? A 대 B는 A 대 B가 있을 때 우리 왜 얘네들 같이 곱했을 때 해보자. A, B랑 아이고 A, B랑 그 다음에 B, A는 서로 어떻다?
같다.
같다라는 성질 이용하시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지금 여기서 등호를 기준으로 땡땡 하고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럼 얘네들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라고 식 써주는 거야. 그럼 여기 바깥쪽에 있는 것들끼리 곱해주면 7 곱하기 7분의 1 이미 약분돼 사라질 거 아니야, 얘들아. 그치? 그럼 남는 게 뭐만 남아? x 마이너스 3만 남는다. 잘 이해되셨어요, 지금?
아니.
안 됐어요? 얘들아, 지금 따로 봐야 돼. 7분의 1 x-2에다가 이렇게 둘이 곱하는 것까지 이해돼요, 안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라는 성질 이용하려고 했던 거잖아. 그럼 7 곱하는 거 맞지?
네.
그럼 얘는 약분돼서 없어지잖아. 그럼 x-2만 남잖아요.
네. 네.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근데 저기 3이라고 써도 갖고
밑에 3 써 있어.
어디에 3 써있어?
x 마이너스 3.
X-3이라고 돼 있어.
선생님이 쓰신.
아, 여기에?
네.
네.
아, 미안, 미안.
그것 때문에.
난, 아, 요거 때문에 그런 거야? <laughs> 이거 말해주지. 난 이게 이해 안 되는 줄 알았어. 됐어, 이제?
네.
그런 다음에 둘이 곱하면 곱한 걸로 쓸게, 아예. 알았지, 얘들아? 그럼 둘이 곱하면 얼마야?
네. 0.
0.9x 그 다음 둘이 곱하면 플러스 3 이렇게. 그런데 소수 등장했으니까 뒤로 보내야 되잖아. 얼마 곱할 거야?
10.
10 곱하겠지. 전체 다. 10x 마이너스 20은 9x 플러스 30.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하니까 x 넘어가면 그냥 x 될 거고 얘 넘어가면 얼마예요? 50 하고 될 수 있겠다. 그래서 비례식 나오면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라는 걸 가지고서 문제 풀어주시면 되세요. 아, 나 괜찮아? <laughs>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방정식 해가 주어진 거야. 해가 주어졌다는 얘기는 x는 마이너스, 아이고, x는 마이너스 3이 아니라 x는 3이라고 돼 있는 거지.
네.
얘들아, 너희들 너무 따끈따끈하니? 저거 틀어놓으니까?
아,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따뜻해요.
괜찮아요?
네.
<laughs> 자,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x, 해가 x라 했잖아. x는 3이야. 우리 식에 대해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배웠어요.
배웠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x는 3이다 해서 x에다 3 집어넣어서 문제를 풀어도 되는데 그 전에 1단계 얘네들을 먼저 풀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얘네들은. 지금 내가. 얘들아, 여기 등호 있니?
아니, 어?
여기 등호 있어 혹시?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이 식을 먼저 풀 거야. 그럼 분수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보여요? 그럼 분모 없애려면 얼마씩 곱하면 돼 양쪽에다가?
2.
2를 곱하겠지. 그럼 얘 2 곱하면 얼마야?
10.
12. 그 다음에 2 곱하면 얘가 약분돼서 사라지면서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분배해서 써야겠죠?
네.
맞아요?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는 여기도 2를 곱한 거야.
네.
그러면 2a 플러스 그렇지 10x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10x.
그럼 내가 x는 x끼리 계산한다 했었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 x 있고 여기 플러스 10x 있으니까 넘어가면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11x.
마이너스 11x가 될 거야. 그럼 나머지는 이거 문자가 있지만 나는 그냥 x에 대한 1차 방정식인 거거든. 나머지는 그냥 문자가 아니라 숫자로 봐주시는 거예요. 그럼 다 상수항이니까 넘길 거야. 그러면 얘가 넘어가면 플러스 a면 a, a는 같이 계산할 수 있는 동류항이 되잖아.
네.
그럼 3a라고 써줄 수 있는 거 맞지?
네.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10이었으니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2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야. 얘가 괜찮아요?
네.
그럼 나 x가 궁금하면 양변을 몇 초로 나누면 되지?
11. 마이너스
마이너스 11로 이렇게 나눠버리게 되면 여기는 x만 남을 거 아니에요. 제발 이해되신 거 맞죠?
네.
그럼 여기는 이거 잠깐만 봐봐 얘라. 그냥 마이너스 11로 써도 되는데 11분의 이 마이너스 얘네들도 분배해서 써도 어차피 결과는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것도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라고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네.
마이너스 1이 곱해진 걸 앞으로 해서 분배한 거라고 보면 돼. 괜찮아?
네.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 내가 지금 얘를 풀었을 때의 x의 값을 구했는데 그 x의 값이 뭐와 같아야 돼?
3.
3과 같아야 돼. 이렇게 식이 나온다 소리예요.
대입해서 풀어도 되지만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다는 얘기야. 두 가지 방법 다 해볼 거야. 그럼 얘들아, 선생님이 지난번에 해줬던 얘기가 기억나는지 모르겠네. 7분의 a는 3분의 1이 있어. 나 a 값이 궁금해. 그럼 이거 풀 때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기억나? 빨리빨리 풀 수 있는 방법.
네.
이거 기억나요? 크로스로 곱한 그 결과는 똑같다라고 얘기했었거든요. 왜냐면 너희 만약 내가 a가 궁금해. a가 궁금하면 일단 양쪽에다 7 곱하지. 얘들아, 여기 잠깐 봐봐.
네.
7분의 a는 3분의 1이래. 근데 내가 a의 값이 궁금해요. 그럼 a만 남겨야 되니까 양쪽에다 얼마를 곱해야 돼?
7.
7 곱해주시게 되면 이거 약분돼서 a만 남는 거 맞지?
네.
그리고 이거 곱하면 3분의 7이라고 하면서 나올 수 있는 거 맞지?
네.
그쵸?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는데 이게 분수분의 분수가 같다라고 돼. 분수는 분수다라고 돼 있잖아. 그럼 봐봐. 크로스 둘이 곱하는 거야. 그럼 얘는 얼마지?
4대
3a지. 얘는 얼마지?
7.
7이지. 그럼 너희들 a 값 구하려면 양쪽에다 얼마 곱하죠? 나누죠? 3으로 나누겠죠? 맞아요?
네.
그럼 a 값 뭐 나와?
7분의
3분의 7 하고 결과 어차피 똑같이 나와. 그래서 분수는 분수다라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크로스 계산해서 그 결과가 똑같다라고 해서 풀어도 되거든? 이렇게 복잡하게 될 수도 있잖아. 저는 간단해서 저게 더 편해 보이지만 이렇게 복잡해 보일 때는 이렇게 크로스하는 게 더 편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럼 곱해보자, 얘들아. 이렇게 둘이 곱하면 어차피 1이니까 자기 자신이겠지?
네.
응. 그 다음에 둘이 크로스 곱하면 33.
3.
그럼 여기는 나 A가 궁금하니까 A만 남겨놓고 얘를 넘겨주시게 되면 12 빼면 얼마예요?
11.
21.
20.
21이지? 그럼 양쪽을 몇으로 나눠야 되지?
3.
마이너스 3으로 나눠야 되지? 부호랑 같이 나누라고 했었잖아. 그치?
네.
그러면 A의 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7.
오케이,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괜찮아, 얘들아?
네.
근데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고요. 지금 내가 x는 3이라고 했잖아. x자리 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3.
3. X는 같다는 얘기야. x는 3, x는 3, x에다 3 집어넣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럼 식을 대입해서도 한번 풀어볼 거거든? 다시 한번 볼게. 여기 눈으로 보셔도 돼요. 지금 여기 x에다가 3 집어넣을 거야. 여기 3, 5, 15로 바뀌겠지.
네.
괜찮아요? 얘들아, 혹시 이거 식은 다 썼어?
네. 네. 네.
다 썼으면 좀 지울게.
네.
자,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지만 이런 방법도 풀어보면 좋잖아. 자, 해볼게요. 일단은 얘도 지금 내가 A가 궁금한 거야. A가. 그럼 일단 분모 사라지게 되니까 얼마 곱할 거야?
2.
2 곱하겠지. 2, 6, 12.
12.
마이너스 2 약분됐으니까 3 플러스 A까지 똑같죠? 그 다음에 는 여기도 2 곱했으니까 2A. 여기는 플러스 15 이렇게 된 거야.
다 똑같이 나오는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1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는 2a 플러스 15가 될 거고 a끼리 계산해야 돼. 왜 안 봐요? A끼리 계산하니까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3a라고 할 수 있겠고 얘 계산해주게 되면 얼마지?
9.
9잖아. 9 넘어가면
마이너스
<laughs> 얼마 나와요?
6. 6.
마이너스 6 나와요?
6. 6.
뭔가 이상한데? 아까 우리 얼마 나왔어요, 이 값이?
9. 아니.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나와야 되는데? 뭐가 이상한데? 어디가 잘못됐나? 뭐 잘못된 거 있나요?
이거 아닌가?
X가 3 집어넣은 거 아니야, 우리?
잠시만요.
응?
그 2 각각 곱하는 거 아니에요? 등호.
아, 여기다 2를 안 곱했다.
15.
그치?
네, 30으로.
얘를 2를 곱해야 돼 깜빡했어. 30이 돼야겠죠?
네.
어쨌든 뭔가 이상하다 했어. 그럼 이제 말 되지?
네.
그쵸? 여기가 21이니까 a의 값은 마이너스 7 이렇게. 그래서 두 가지 방법 다 얘들아 풀어주면 좋아요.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791번. 지금 소수하고 분수가 나와 있네. 일단은 둘의 해가 어떻대요? 해가 같아요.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해 구하고 여기도 해를 딱 각각 구하라는 얘기예요. 각각. 그럼 일단 얘한테는 얼마씩 곱할래?
10.
10. 그러면 4x 마이너스 12는 x로 돼야 되겠죠, 얘들아?
네.
그 다음 마이너스 9. 그럼 x끼리 계산하면 얼마?
아, 3x.
오잉?
3x.
3x. 그 다음에 12가 넘어가면?
플러스 3.
아하, 그러면 x의 값은 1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의 값이 이 녀석의 해가 1이라 했잖아, 얘들아.
네.
그럼 얘를 풀 때 해도 뭐가 나와야 돼?
1
1.
1이야. 그러면 x가 1이라는 거 아니까 우리 식의 대입을 한번 써볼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
네.
쓰면 이해된 거 맞아요?
네.
얘도 x의 값이 1이란 얘기야. 둘 다 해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그럼 x에다 1 집어넣어보자. 그럼 여기는 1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6분의 4잖아요, 지금.
5.
1 빼기 5 아닌가?
네.
네.
그러면 마이너스 4잖아. 그럼 약분 되잖아.
네.
얼마지?
3분의 2.
3분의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8분의 x에다가 1 들어갔으니까 여기는 2, 1은 2 플러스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이제 분수니까 3하고 8 둘 다 없애려면 얼마씩 곱할까?
24.
24 곱할까요?
네.
그럼 여기다 24 곱하면 얼마야? 여기 약분돼서 3, 8에 24 맞나요?
네.
네.
네, 그럼 마이너스
16.
16.
아하, 16. 그럼 여기도 전체적으로 24가 곱해지는 거거든?
네.
그럼 분배하면 얘네들 약분시켜서 얼마야?
3.
3. 그럼 3에다 이거 분배한다 했었지?
네.
기억나? 그러면 얼마야? 6 플러스 3a까지.
플러스 아.
여기까지가 지금 계산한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분배가 돼서 마이너스 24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됐나?
네.
자, 그러면 일단 3a는 저쪽 넘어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3a라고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6 빼기 24니까 얼마지?
네.
6 빼기 24는?
624.
18.
마이너스 18이야 되지?
네.
그럼 마이너스 18이 있었어.
네.
근데 얘가 넘어가서 플러스 16이 되는 거잖아. 그럼 얼마 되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럼 양쪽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눴으니까 a의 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 3분의 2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으로 나눴으니까 이 약분되고 부호 같으니까 플러스로 바뀌는 거고.
네.
됐습니까?
네.
자, 괜찮아 얘들아?
예.
이거 조금만 더 해볼까? 어려운 걸로? 같이 좀 해볼게요. 여기 맨 마지막 두 문제.
네.
아, 근데 지금 너희 진짜 잘 따라오고 있는 거 맞니?
네. 네.
정말?
네. 그럼요.
그럼요. 당연하죠. 자, 해보겠습니다. 여기 1차 방정식의 해가 x는 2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얘들아, 식에 대입하는 게 편해?
네.
아니면 전개한 다음에 걔랑 맞다고 푸는 게 편해?
제
첫 번째 게 편했어? 두 번째 게 편했어?
첫
첫 번째 게 더 편했어?
대입하는 게
대입 조금 더.
대입하는 게 식이 조금 더 줄어들기는 해. 그렇지 않았어? 그래서 대입하는 걸 한번 사용해보려고 해요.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지금 이 녀석의 해가 x는 2라고 했으니까 x에다 2 집어넣을 거잖아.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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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니?
네.
그럼 x에다 2 집어넣으면 2 빼기 1은 얼마야?
1.
1.
1이잖아. 그럼 여기 a만 남겠네?
1.
a 곱하기 1이니까? 맞아요?
네.
그러니까 a는 얼마란 얘기야 지금?
5.
5. 그럼 여기서 말하는 a도 같은 내용이잖아요.
네.
a가 뭐 집어넣으면 된다는 얘기야?
5.
5 집어넣고 해 x 구하라는 얘기야. 쌤마 이해됐어?
네.
어렵니?
아니요.
괜찮지 않아요?
네.
해를 아니까 해를 대입해서 다른 문자를 구하고 그 문자를 다시 대입해서 해를 구하면 된다는 얘기잖아. 괜찮아?
네.
그러면 이거 해보자. 3x 마이너스 5를 분배해주니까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5는 1이에요. 해줄 수 있고. 그러니까 동류항끼리 계산하니까 x끼리 계산하면 얼마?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라. 부호 항상 조심하셔야 돼. 부호 때문에 우리가 실수가 많거든? 자, 마이너스 15 넘어갔으니까 16.
16.
그러면 양쪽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로 나눠버리면 x만 남을 거 아니에요? 부호 다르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약분했으니까 8 해주면 되겠다라는 거. 괜춘?
네.
됐어요. 좋아요. 잘 알아듣는구만. 이게 중3 문제인데 할만하지?
중3이요?
중3, 중3.
아, 깜짝아.
<laughs> 중3. 자, 그 다음에 1차 방정식의 해가 이 비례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이라고 합니다. 뭔가 말이 어려운데 해라는 건 x의 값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일단 얘부터 먼저 구해야겠지, 얘들아.
네.
그치? 그러면 얼마 곱했으면 좋겠어? 분모도 없어지고 소수도 뒤로 보내려면?
10.
10! 그렇죠. 10 곱하면 돼요. 그럼 여기 10 곱했으니까 여긴 3이고 쌤이 말했지?
네.
가로 아래 있는 거는 곱하는 거 안 곱하는 거야?
안 곱하는
안 곱하는 거야. 오케이, 잘했어요. 마이너스 16은 여기다가 전체적으로 10을 또 곱한 거니까 약분시켜서 2가 있을 거고 2는 지금 식이니까 분배해야 되는 게 맞겠죠?
네.
오케이. 그래서 2x 마이너스 2, 3은 6 이렇게. 얘들아 적느라고 못 듣진 않지, 그치?
네. 네.
적으면서 같이 이해하고 있는 거 맞지?
네.
그러면 3x 플러스 3 마이너스 16은 2x 마이너스 6까지 될 거고, 그 다음에 x끼리 계산해주게 되면 여기 3x만 있고요. 여기 2x 있잖아. 넘어가면 x만 남겠지.
X.
그냥 상수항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13이지.
2.
여기 요거 여기까지는.
아, 13.
그치? 마이너스 13이지? 넘어가면 플러스 13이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 6 플러스 13은 얼마지?
7?
<laughs> 7 되는 거 맞아요? 왜 다 물음표야? 자신있게 말해.
네.
자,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래서 이 해가 요 녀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이에요. 무슨 소리야? 같은, 둘 다 해가 똑같이 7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x의 값이 얼마라고?
7.
7이라고. 얘에 대한 것도 x가 7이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라고요. 오케이?
네.
그러면 자, 얘들아 저기 있는 거 지금 식 다시 써줄게. 선생님은 7 플러스 a 땡땡 2는 4에다가 여기가 얼마로 바뀐 거야? 7로 바뀐 거지, 얘들아.
네.
여기가 a가 지금 x가 7로 바뀐 거잖아. 그러면 7 빼기 3이가 여기 얼마야? 4잖아. 그래서 4, 4, 16을 쓰는 게 맞겠지?
16.
16, 땡땡 4 이렇게 식이 나온다는 소리예요.
네.
그러면 이제 땡땡 나왔으니까 뭐 해야 돼? 바깥쪽에 있는 항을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 해주는 거야.
외항 곱하기 외항.
그럼 이거 곱해주게 되면 분배해야 되잖아 또.
네.
그럼 4, 7에 28 플러스 4a는 16 곱하기 2는 얼마예요?
4A. 32.
아하, 32. 그럼 여기는 4a만 남기면 되고 얘 넘어가서 빼주면 얼마 되겠지?
4. 4.
그러면 a의 값은요 1 하고 풀어주면 된다는 얘기야.
1.
여기가 한번 하기 시작하면 어려운 부분이 아니야, 얘들아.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귀찮아질 뿐이야. 대신에 이제 부호 조심해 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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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은 요거 두 페이지만 하면 되는 거 맞아? 저번에 여기까지 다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잠깐만 얘들아 잠시만요.
여기까지는 그지 않을 것 같고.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여기는 어떻게 적으면 될까요?
와, 이거 어떻게 선생님.